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입니다. 네, 오늘은 샌드박스 시즌 3 네 번째 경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기 전에 먼저 아바타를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스눕도그 아바타로 계속 플레이를 했었는데, 네, 스티브 아오키 아바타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번에 플레이할 수 있는 아바타들이 많이 많아졌었죠. 제가 사이버콩즈 VX도 갖고 있는데 다른 전자지갑에 있기 때문에 옮기기 귀찮기도 해서 그냥 스티브 아오키로 이번 시즌 3에서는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웨코의 다중인격이라는 게임 제목인데요. 한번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게임도 제가 알기로는 워너 뮤직 그룹에서 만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여기 bouncer에게 말을 해요. 티켓을 보여줘. 쇼를 보고 싶지? 오늘 뭔가 특별한 게 준비되어 있어. 뭐가 그렇게 특별해요? 올바른 티켓을 갖고 있으면 저기 그 경비에게 보여주고 스웨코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야. 티켓을 이리 내놔. 네, 티켓 여기 있습니다. 나중에 또 확인할 테니 까먹지 마세요. 네, 잊지 않겠습니다. 또 들어갈 수 있네요. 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춤을 추고 저도 춤을 춰야겠죠. 스티브 아오키인데. <laughs> 이게 스웨코인 것 같습니다. 스웨코 아티스트가 있고 여기 또 스티브 아오키가 <laughs> 뒤에서 신나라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여기 bouncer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거기 멈춰. 어디 가는 줄 알고. 티켓 여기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VIP 승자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이게 백스테이지로 오셔서 스웨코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겼다고요? 그런 것 같은데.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이겼다고 말해주세요. 네, 스웨코를 빨리 만나고 싶네요. 이게 백스테이지로 가볼게요. 네, 실제 콘서트장을 정말 잘 연출해냈죠. 포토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스웨코가 여기 있네. 아, 스웨코 매니저네요. VIP 티켓의 승자라고. 아, 반가워요. 나는 스웨코의 매니저입니다. 나는 이제 큰일 났습니다. 왜요? 그 스웨코의 차가 아주 엉망이 됐어요. 그 차의 조각들을 누군가 가져갔죠. 정말요? 차를 누가 하나하나 분해를 해서 저기 포털에 들어갔습니다. 헉, 큰일 났군요. 이제 뭘 해야 되지?
Sueco가 곧 무대에서 내려올 텐데 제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고맙습니다. 뭐 이건 이제 당신이 원래 하는 그런 일들이지 않나요? 뭐 어드벤처나 이런 것들이요? 네, 맞아요. 차를 3개의 조각으로 네, 분해를 해갔는데 가져다 주면 여기 다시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털로 들어가십시오. 네, 제가 고쳐오겠습니다. 포털로 네, 들어가도록 하죠. 네, Sueco에게 말을 걸어봤습니다. 여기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누구세요? Sueco 씨 어떻게 이 밑으로 내려왔네요? 우리가 처음으로 만났죠. 어떤 빛과 그 어두움의 세력이 저를 이 밑으로 끌어다 내려왔습니다. 네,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었는데 그리고 제 기타를 가져갔어요. 차 부품들은 봤나요? 차 부품이요? 아니, 기타가 없어졌다니까요. 그리고 누가 가져간 사람들이 그 가품으로 다 대체를 했습니다. 진품들을 찾아올 수 있겠어요? 물론이죠. 어떻게 해요? 물론 때려 부셔야 됩니다. <laughs> 기타를 보고 때려 부시고 그리고 진품이 어떤 건지 찾게 될 거예요. 합리적이죠? <laughs> 네, 그래서 일단 기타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텔레포트하는 퀘스트 재밌죠? 옳지. 오, 보셨죠? 이게 알파2 때 파쿠어를 열심히 한 실력입니다. 그래서 이걸 때려 부시라는데, 네, 이거는 아이고, 가품인 것 같습니다. 괴물들이 나오네요. 그렇다면 인벤토리에서 네, 제 아이템들을 일단 네, 이거는 알파2랑 알파1이랑 해서 모은 아이템들입니다. 정신 건강에 좋을지 안 좋을지는 또 다른 문제지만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한 문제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올라가지? 뭔가 좀 무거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네, 가짜 기타입니다. 아하, 여기를 타야 되나? 아하, 뭐 같고 어떻게 하지?
아, 됐네요. 점프가 그렇게 멀리 가지가 않네요. 그렇지. 아하. 아이고, 이것도 가품이네요. 스웨코한테 가서 다시 말을 걸으라고 하네요. 저 마지막 가품 기타를 부수고 나서 내게 여기 바로 나타났어. 잘 해결이 됐네요. 그 그림자랑 빛이 섞여 있는 그 괴물들이 이제 이해를 한 것 같아. 그랑 상관없이 차 부품을 찾고 있었다고? 네, 그렇습니다. 내 기타랑 여기 같이 여기 나타났어. 우리가 서로 도왔네. 잘 됐네요. 이제 연습을 하고 그 쇼를 위해서 돌아가야겠다. 네, 차 부품 하나 여기 있었네요. 아, 네. 쇠코? 난 어디지? 뭐 하고 있지? 여기, 아, 넌 쇠코야. 그쵸? 아, 쇠코. 그래, 난 쇠코지. 뭔가 나의 일부가 뺏긴 것 같은데? 내 지식이 없어진 것 같은데? 나에 대한 어떤 정보들이 없어진 것 같아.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봐서 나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쇠코에 대한 정보를 또 모으는 퀘스트를 받았어요. 그리고 차 부품도 아직 2개나 남았고요. 2019년도에, 아, 여기 정보를 다 갖고 있네. 쇠코는 파사디나 캘리포니아에서 나왔대요. 저는 거기 가고 싶었습니다. 네, 파사디나 캘리포니아 아주 비싼 곳으로 유명하죠. 아티스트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쇠코의 슈퍼팬 4명한테 말을 걸어야 되네요. 쇠코 슈퍼팬. 쇠코의 두 개 차는 BMW M2랑 BMW E30. 물론 네, 저는 좋아합니다. 비싸 보이네요. 올라갈 수가 없나? 아, 슈퍼팬. 쇠코의 새로운 앨범 It Was Fun While It Lasted. 뭐 있는 동안에 재밌었어. 의 새로운 앨범이고 좋네요. <laughs> 세 번째 팬이고 마지막 팬 한 명이 남았죠.
펑크락 계통의 음악인 것 같아요. 지금 듣고 있는 음악이 쇠코 음악인 것 같은데, 쇠코는 드럼을 먼저 배웠고, 믿을 수 있겠어? 나도 그것처럼 쇠코처럼 드럼을 치고 싶어. 그렇군요. 네, 팬을 4명 다 만났습니다. 쇠코한테 이제 돌아가 보죠. Where in California? 네, 파사디나에서 왔죠. First instrument drum이죠, drum. BMW M2 and BMW E30. What was the name of that? It was fun while it lasted. 맞아, 나는 정말 쇠코지. 정말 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나는 스스로 그 모든 경험들이 나를 지금 있게 했네. 맞아요. 당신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나의 지식을 가져간 이 이상한 존재들, 이것도 만들고 나한테서 뭘 원하지? 그들의 목적이 무엇이지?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정말로 그거 봤어? 어? 차 부품이 하나 새로 생겼네. 저걸 고치려 하는 게 맞지? 네, 맞아요. 네, 고마워요. 이 모든 경험이 나에게 모든 영감을 줬어요. 새로운 노래에 아마 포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좋겠네요. 네, 두 번째 부품을 찾았습니다. 스웨코가 어렸을 때의 또 경험이네요. 네, 이렇게 가로 세로로는 land 하나가 좀 제한이 되지만 위로 이렇게 경험들을 쌓아서 이렇게 텔레포트를 하게끔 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죠. 네, 어린이 쇠코, 당신의 어떤 일부를 차지하기 위해서 당신을 또 갈갈이 찢어내고 있나요? 아니요. 됐네요. 저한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재미가 전혀 좋은 경험이 아니에요. 정말 안 좋은 경험이죠. 저기 그 시내로 넘어가서 네, 돈을 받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 물체들이 저를 공격하고 있어요. 같이 갈 수 있나요? 그리고 사자도 구해야 됩니다. 아, 사자요? 뭐 물론이죠. 네, 같이 가죠. 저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그 존재들이, 물체들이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싸우지 않으면, 물리치지 않으면 우리는 큰일 났습니다. 물론이죠. 아이고, 여기서 아이고, 아이템들을 쓰겠습니다. 네, 알파 소드가 강하긴 강하네요. 아, 네. 나쁜 놈들 공격해야 되네요. 재밌어요. 지금까지 게임이 텔레포트 되면서 한 공간에만 제한되는 게 아니니까 지루하지도 않고, 네, 계속 계속 이렇게 새로운 그 상황들이, 씬들이 연출이 되니까 재밌습니다. 아, 여기 사자도 구했네요. 네, 돈도 받았고, 그리고 저게 어떤 차 부품인 것 같은데, 네, 저 차 부품이 필요합니다. 정말 이상한 경험이네요. 근데 그들을 끝까지 무찌릅시다. 네, 그럴 수 있죠. 정말 이상한 것들을 경험했는데, 당신이 저와 함께 싸울 수 있어서 매우 행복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당시 처음 봤을 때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 안 된다는 거를 보여주네요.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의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참 멋있네요. 물론 펑키하죠, 이게. 그런 vibe를 항상 내비치고 싶었습니다. 잘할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오, 세 번째 차 부품을 찾았고, 스웨코 NPC. 오, 나의 차를 고치려는 사람 맞나요? 네, 맞습니다. Metaverse 매직으로 저 차를 한번 수리해 봅시다. 네, 여기 있습니다. 스웨코의 차를 수리할까요? 네. 아하, 여기에 참 적극적이어서 좋네요. 다시 스웨코. 와, 드디어 했네요. 당신은 팬 이상입니다. 친구입니다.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스테이지에 있는 동안 계속 생각이 났어요. 네, 천만에요. 제 차를 가져간 사람들도 팬이었던 것 같은데 제 음악의 일부를 그들이 가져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그렇게 원했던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이해가 갑니다. 뭐 그렇군요. 어찌됐든 저를 위해서 참 많은 일을 해주셨는데 저랑 같이 드라이브나 갈까요? 그리고 클럽도 가도 되고요. 오, 차를 타라네요. 차를 탈 수가 있나? 오, 이제 알파 로비로 가고 있네요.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쇠코의 다중인격이라고 하면서 네, 19개의 퀘스트를 다 완료했습니다. 네, 영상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